안녕하세요. 저는 댄서 ganziYolie입니다. 오늘은 셰르잔느의 퐁드땅 루미에르 도레 쿠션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매트 타입, 촉촉 광채 타입 중 도레 쿠션은 수분 광채 쿠션입니다. 촉촉하고 매끈한 커버에 은은한 광채 표현이 특징인 도레 쿠션. 패키지가 엄청 고급스럽습니다. 미백 주름 개선, 자외선 차단 삼 중 기능성 화장품이고요. 색상은 십구 호에서 이십일 호, 라이트 두 가지, 내추럴 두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여러분 피부톤에 따라 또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선택한 색상은 십구 호, 탈색모라서 밝은 피부가 화사해 보여서 주로 제일 밝은 색상을 쓰는 편입니다. 화이트를 메인으로 골드, 블랙 컬러의 패키지가 눈길을 사로잡네요. 오중 향균 퍼프로 한 번의 터치로도 피부에 밀착, 들뜸없이 완벽 커버해주는데요. 잔느 쿠션만의 시그니처 향으로 고급미가 한층 더 깊어집니다. 저의 쌩얼 상태인데요. 주근깨 잡티가 대박인 타입인데요. 한번 터치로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 엄청 보드러운데 커버력이 굉장합니다. 여름에는 매트한 거 많이 쓰시는데 저는 피부가 좀 건조한 편이라 주름이 생기더라도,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촉촉한 거 쓰고 파우더로 눌러주는 편인데요. 도레 쿠션은 되게 은은한 광채가 피부가 좋아 보이게 하고 무엇보다 커버력까지 좋으니까, 어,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촉촉한데 끈적이지 않고 밝은 호수인데도 예쁘게 피부를 밝혀줍니다. 웬만한 주근깨 잡티 홍조도 딱 커버가 가능하고요.
여러 번 터치해도 뭉침 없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셰르잔느만의 노하우인가 봐요. 각질 부각 없이 모공 메워주는 피부 표현이 참 예쁩니다. 반반 발라봤는데요. 차이가 많이 나죠? 다이아몬드빛의 난반사로 주름을 감소시켜 보이게 하여 고급스러운 피부를 연출해주는데요. 시간이 지나도 무너짐 없이 예쁜 피부 표현을 유지해줍니다. 보습 콤플렉스의 코팅 효과로 오랜 시간 촉촉함을 유지해주고요. 사용 후 더 만족스러운 셰르잔느 도레 쿠션이었습니다. 고급스러운 피부 광채에 빠져보실 분들 셰르잔느 퐁드땅 루미에르 도레 쿠션을 추천드립니다.